유방암에 걸리기 싫다 그러면 이 두 가지는 꼭 드셔야 됩니다. 하나는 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오늘은 유방암에 좋은 음식이 뭐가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먼저 유방암에 걸리기 싫으시면 이 두 가지는 꼭 드셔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콩과 비타민 D입니다. 이 두 가지는 유방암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데, 유방암의 발생 위험을 떨어뜨려주고 또 유방암 환자에 있어서도 유방암의 재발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고 되어 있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콩을 먼저 살펴볼 건데, 콩은 이전 영상에서 제가 이제 여성 호르몬 유사물질인 이소플라본이 들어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소플라본만 갖고 한 실험실 연구에서는 유방암의 성장과 전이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는 걸로 나와 있기는 해요. 근데 이게 콩 자체를 섭취했을 때는 전혀 반대의 그런 효과가 있고요. 여성 호르몬 유사물질이 들어옴으로써 우리 몸에 있는 에스트로겐이 유방암에 작용을 하는 것을 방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콩은 유방암에 좋다는 연구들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어요. 콩을 하루에 섭취하는 용량별로 이렇게 분류를 해갖고 과연 콩을 적게 먹는 사람부터 많이 먹는 사람까지 해서 이 사람들이 얼마나 유방암이 많이 걸리는지를 쭉 연구를 한 데이터가 있었는데, 정말로 콩을 하루 종일 퍼먹어야 될 정도로 많이 먹는 사람일수록 유방암에 안 걸리는 그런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그게 그 한 연구 결과뿐만이 아니라 많은 연구에서 그렇고, 특히 아시아 사람들, 동양 여성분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일수록 그런 경향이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도 예외가 아니고 콩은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유방암 예방 효과가 분명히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 연구들이 발표가 되고, 그래서 제가 계속 환자분들, 제 블로그 만나는 분들, 여쭤보시는 분들한테 어, 콩 많이 드세요. 콩 안 좋다는 거 다 그거 잘못된 거예요 라고 얘기를 쭉 하는데도 아직도 가끔씩 어, 콩은 유방암 위험을 올리는 거 아닌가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걱정 마시고 많이 드세요. 두부, 콩 이런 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비타민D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우리 몸의 칼슘 대사에 작용을 해요. 그래서 우리 몸에 들어온 칼슘들이 몸에 쌓이게, 즉 뼈에 칼슘이 저장되게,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역할이 주된 겁니다. 근데 이 비타민 D는 현대인에 의해서는 굉장히 부족해요. 왜 그러냐면 이 비타민 D는 햇빛을 봐야 합성이 되거든요, 피부에서. 근데 현대인들은 대부분 집에 있고 햇빛을 봐도 이제 자외선 차단한다고 선크림 바르고 그러죠. 그래서 이 비타민 D의 합성이 굉장히 부족하게 돼요. 전 세계적으로 십억 명 이상의 사람들이 비타민D 부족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비타민 D는 우리 몸의 어떤 대사라든지 활동 이런 거에도 작용을 하고 면역력에도 작용을 하고 관절에 있어서도 작용을 하고 그리고 암 발생 이런 거에도 굉장히 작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비타민 D는 보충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 만병통치약입니다. 유방암에 있어서는 유방암의 발생을 확실히 줄여줘요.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위험성을 줄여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유방암에 걸리신 분들에 있어서도 유방암의 재발과 원격 전이를 상당히 줄여준다고 되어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비타민 D가 암세포의 성장에 있어서 여러 신호 전달 체계들이 있는데 그런 신호 전달 체계를 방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방암뿐만 아니라 대장암, 뭐 전립선암, 위암 이런 많은 암에서도 비타민 D가 예방 효과가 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꼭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타민 D는 먹는 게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먹는 걸로는 이게 정상 수치까지 올라가는데 몇 달이 걸려요. 그래서 뭐 주사로 맞으시는 것도 상관이 없어요. 아니면 보통은 먹는 약을 시작을 하면서 주사를 맞아요. 그러면 주사는 맞자마자 수치가 확 올라가기 때문에 그 효과가 쭉 지속이 되다가 떨어질 때쯤 먹는 약의 효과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 다음부터는 먹는 약으로 드셔도 됩니다. 사실 저희 어머니 말씀으로는 일 년 동안 약을 사서 먹는 비용보다 일 년에 한두 번 주사 맞는 게 훨씬 싸대요. <laughs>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이면 충분한데 두 번까지는 가능하세요. 근데 이걸 또 너무 많이 투여를 하게 되면은 뼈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하고 많이 맞아도 일 년에 두 번까지만 맞으시면은 충분하십니다. 물론 이 두 가지 비타민 D랑 콩을 많이 먹는다 해서 사실 유방암이 안 걸리진 않아요. 하지만 분명히 유방암의 위험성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꼭 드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 뭐 별의별 희귀한 것들 제가 사실 다 못 따라가요. 어떤 분이 와서 이거 좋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는데 저도 한 번도 못 들어본 그런 음식들도 많고요. 무슨 뭐 차가버섯, 뭐 개똥쑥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연구들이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유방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뭐 그런 것들을 찾아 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유방암에 걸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서 그런 건강보조식품을 많이 주는데 그게 오히려 치료에 방해가 될 수도 있고 간에 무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유방암 걸리신 분들은 그런 음식들은 조금 피하시고 의료진이랑 충분히 상의를 하셔서 그렇게 좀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유방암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혹시 어, 이 음식이 좋나요? 이런 걸 좀 여쭤보고 싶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